맨 위 책은 빨강머리 앤과 키다리 아저씨입니다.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으로 보고 몇 년 전에 책으로 보았는데요. 어른이 되어서 문학으로 접하니 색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동심의 시선을 읽다 보면 마음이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빨강머리 앤은 자화상에서 나온 포켓북이고요. 허밍버드에서 나온 키다리 아저씨는 내지 구성이 예뻐서 읽는 맛을 더해줍니다. 핑크색 책은 박완서 작가님의 한길 사람 속입니다. 시대차가 느껴지는 글이 많지만 그 안에서 향수를 느낄 수 있고 오늘날을 돌아보게 하는 메시지를 포착할 수 있어요. 다음 책은 알랭 드 보통의 불안입니다. 사회적 지위가 야기하는 불안의 원인과 해법을 다뤘는데요. 저자 특유의 통찰력으로 역사, 경제, 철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지위를 해석하고 있어요. 최근에 다시 읽으니까 깊이와 넓이가 남다른 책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맨 아래 책은 철도 여행의 역사입니다. 19세기 철도가 탄생하면서 사회 전반에 끼친 영향을 다루고 있어요. 지금은 당연하게 여겨지는 기차 여행이 그 당시 사람들의 인식과 문화를 얼마나 바꿔놓았는지 알 수 있는 흥미로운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은 은유인데요. 이 책은 시쓰기 입문서인 시인수업 시리즈 가운데 하나인 은유편입니다. 시의 창작론 중 은유의 기초 원리와 이론 등을 담았어요. 처음처럼은 신영복 선생님의 글과 그림을 담은 잠언집입니다. 짧은 글과 직관적인 그림이 어우러져 쉽게 읽혀요. 사색에 잠기게 하는 글과 용기를 주는 글이 많아요. 다음 책은 Understanding Fashion입니다. 영국에서 공부할 때 참고 도서였어요. 이때 아마존으로 온라인 중고책을 처음 구매했는데 신기했던 기억이 나요.
여기 보면 주인의 서명이 있죠. 패션 개론서로서 좋은 책이고 국내에서는 코르셋에서 펑크까지로 번역되었어요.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는 글쓰기 방법론을 다룬 책 중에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예요. 미국에서 40여 년을 글쓰기 강사로 일해온 저자의 강의가 압축된 느낌이 들어요. 지속적으로 내 글을 쓰고픈 이라면 참고하기 좋아요. 초록 파트인데요. 프루스트의 독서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의 작가 마르셀 프루스트의 산문을 모은 책입니다. 프루스트의 문학과 독서, 작가를 향한 생각과 성찰이 녹아있어요. 방대한 분량으로 유명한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읽기에 엄두가 안 나는 분들은 이 책부터 가볍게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쓰기의 말들입니다. 아포리즘과 은유 작가의 글쓰기 경험이 어우러진 책이죠. 유유출판사 특유의 작은 판형과 짧은 글 분량 덕에 틈틈이 들고 다니며 읽기 좋아요. 울림이 큰 문장이 많습니다. 에이 뭘 사랑까지 하고 그래는 제가 좋아하는 김서령 작가의 에세이입니다. 재미와 솔직함, 찡한 감동까지 갖춘 에피소드가 많아서 수십 편의 시트콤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책이에요. 풀의 향기는 나무, 식물, 정원 등의 책을 찾다가 발견한 책인데요. 싱그러움에 대한 우아한 욕망의 역사라는 부제가 붙었죠. 풀을 바라보는 문학과 예술의 미시사가 다채롭게 그려져 있습니다. 알랭 코르뱅의 날씨의 맛을 인상 깊게 읽어서인지 같은 저자의 다른 책을 읽는 기쁨이 컸어요. 다시 책으로는 인지신경과학자이자 아동발달학자인 메리언 울프의 저서로 디지털 세대가 눈여겨보면 좋을 책이에요. 전작 책 읽는 뇌에 이어 읽는 뇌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깊은 사고와 읽기의 방식을 고찰할 수 있어요. 맨 위에 두 책은 펭귄북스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담은 고전입니다. 보물섬은 뱃사람 사이에서 풍문으로 떠도는 전설의 보물을 찾아 떠나는 스펙터클한 여정을 그렸어요. 크리스마스 캐럴은 찰스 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을 재밌게 읽어서 저자의 다른 책을 찾다가 구매했어요. 크리스마스를 다룬 7편의 단편이 묶였는데 가장 유명한 작품은 스크루지 영감으로 유명한 크리스마스 캐롤입니다. 몇 년 전 크리스마스 날에 맞춰 읽었는데 재밌었어요.
고민 대신 리스트는 심플하게 산다의 저자 도미니크 로로의 책인데요. 인생을 다채롭게 분류하는 리스트를 만드는 법을 일러줘요. 이 책을 통해 인생의 방향성, 추구해야 할 가치 등을 돌아볼 수 있었어요. 밤의 공항에서는 최갑수 여행 작가의 에세이입니다. 작가 특유의 말을 건네는 듯한 문체와 시적 언어가 특징이고 여행의 찰나를 담은 사진이 풍성해요. 저는 특히 작가의 삶을 말하는 부분이 와닿았어요. 다음은 파랑 파트입니다. 아름다움과 숭고함의 감정에 관한 고찰은 미의 정의에 관심이 생겨서 선택한 책이에요. 철학뿐 아니라 미학에서도 이름을 날린 칸트의 저서로 아름다움과 숭고함, 이 두 감정의 고유한 속성 등을 고찰하고 있어요. 칸트 미학의 시초를 엿볼 수 있는 책입니다. 키스하기 전에 우리가 하는 말들은 알랭 드 보통의 책이에요. 남녀의 만남부터 이별까지의 과정을 철학적 시선과 위트로 풀어내고 있어요. 저는 이 책의 표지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요즘은 보기 드문 정사각형에 가까운 판형이 특이해서 소장하고 있어요. 이건 사전인데요. 예전에 자주 가던 런던 옥스포드 거리의 서점에서 구입한 불영사전이에요. 앞부분은 프랑스어 영어, 중간부터는 영어 프랑스어 구간이라 흥미로워서 샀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절을 추억할 수 있는 사전이라 간직하고 있어요. 다음은 풀꽃시로 유명한 나태주 시인의 시집 꽃을 보듯 너를 본다입니다. 인터넷에 자주 오르내리는 시인의 시들을 모았는데요. 대중이 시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 기획이 돋보이고 술술 읽히는 시가 대부분이라 입문용 시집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이제 마지막 보라색 파트입니다. 첫 번째 책은 묘사입니다. 아까 노란색 책 배열에서 보았던 시인 수업 시리즈 중 또 다른 책이죠. 시 창작법 중 다른 작법에 비해 심리적으로 가깝게 느껴져서 이 책을 택했는데요. 조동범 시인이 시에서 쓰이는 묘사의 여러 양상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알 때까지 걸어가라는 최갑수 작가의 여행 에세이입니다. 1998년부터 2012년까지 120여 개 도시를 다닌 풍경과 기록을 담은 책이에요. 어느 페이지를 펼쳐도 순식간에 여행의 순간으로 이끄는 매력이 있어요.
다음은 클래식 클라우드 시리즈의 첫 번째 책인 셰익스피어입니다. 황강수 저자가 대문호의 문학적 자취를 거슬러가는 여정을 그립니다. 셰익스피어의 삶과 작품 세계의 발판이 된 도시 21곳을 여행하듯 읽는 맛이 있어요. 그의 희곡을 펼쳐놓고 읽으면 더욱 풍부한 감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책은 벤저민 프랭클린 자서전입니다. 프랭클린 플래너를 있게 한 주인공이죠. 13가지 덕목을 정해 자기 관리를 엄격히 했던 그의 삶을 읽다 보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간의 질을 향상시키고픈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